어?
우리 갔을 때 좀 돌았다. 일로 나와야 되는데 일로 내가.
이야. 점심은 집 앞 딤섬집에서 사온 것들.
미역 말고
맛있어요?
응.
무슨 맛이에요?
약밥 플러스.
아유, 군데군데 다 뻘겋다, 몸이. 앵콜, 앵콜. 선생님, 앵콜요. 앵콜. 이고.
까당 모를 눈물만이 아른거리네. 작은 가슴 모두 모두 먼지가 되어.
먼지가 됐으면 청소하세요.
뭐라고요?
<laughs> 남정네들은 고기를 먹으러 갔고요. 여정네들, 옆편, <laughs> 옆편네들은 쉬고 있습니다.
쉬는 걸로 보여요?
음. 내일이 마지막 날인데 어떠신가요?
너무 빨리 지나가가지고.
아, 그래?
응.
나의 저녁 소고기보다 나는 까르보불닭.
누나가 영상 찍으라 했는데 까먹었다. 아빠 먹는 거 찍으라 했는데
어떻게 찍으라고?
아무거나 하고 찍었네. 마시멜로와 함께 아이스크림을 흡입한 아버지. 수박도 한 접시 묶고.
이거 맛없네. 맛있다 이거 진짜. 오늘 배부르다.
<laughs>
이거 디저트 아이가?
와, 디저트맨 따로 있다 이거. 어, 그럼 구워, 구워봐라.
왜 안 올라온다?
구우면 쫀득쫀득해진다.
그건 말고
<laughs>
꼬라지 봐봐라, 지금 미쳤다, 이제.
잘 먹고 오셨어요?
김중이 비안 봐봐라, 지금. 왜 연락하노?
소가 한 두 마리 들어가 있는 것 같네.
김중이 피한 팔아 지금.
아빠 어땠어요?
김민준 입에는 옆으로 벌어졌네.
맛있었어요?
옆으로 벌어졌어. 내가 있을 때는. 아우, 못 살겠다, 못 살겠다.
어, 모자이크가 필요하다.
아버지 고기 별로 안
맛있었어. 어, 야, 너한테서 소 냄새 나는 것 같아. 어. 욱스.
볼록하다, 김경이 배도 볼록하다, 지금.
아빠 아빠 한 다음에 제가
아빠, 맹고 썰어주세요, 맹고. 맹고 썰어주세요. 수박 잔뜩 먹고 오셨으니까 맹고 썰어주세요.
나도 막 이러면서
아버지, 귀가 흑색이에요. 너무 탄 나머지 귀가 진짜 무슨. 뭐라고? 망고 먹으라고? 알겠어.
아니야, 안 먹으면 돼.
망고 먹으래. 어, 아빠 갈비를 뜯네.
자, 먹어라.
아빠, 됐고.
우리만 물어라.
<laughs> 오늘의 모닝 이슈.
물으라.
엄마가 제 모델을 머리에 무슨 줄 알고 발랐다. 그래서 엄마가 확인해달라고. 머리카락 잘 있나? 잘 있습니다, 아직까지는. 아빠 피셜 공항에 도착하면 다 떨어질 것이다.
그래도 엄청 독한 건데요.
<laughs> 모닝
그렇지, 독해, 진짜 냄새 똑같잖아, 이거.
파마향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.
그거 완전 파마약이야, 완전 파마약 냄새.
이상 모닝 이슈였습니다. 오늘은 마지막 날 싱가포르 넘어가서 좀 놀다가 공항으로 쏘겠습니다. 역시 아쉽나요? 우리가 가서?
네.
시원하다고 아까도 얘기하던데요.
아쉽나요?
아쉽지 않고 쉬워요.
모닝 스타벅스 카페 라떼 세 잔 다 그란데 사이즈로 샀는데 구천 원이 안 나왔어요.
두 개 사는 것 같은데? 그럴 수가 없는데.
좋아.
냐고 하면 이제 다시 다 까먹는.
기억의 운동 특강 보이십니까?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나가는 저 난 보여. 어, 슈르륵 슈르륵 나가고 있어.
통발 대라 통발.
이게 뭐 속이의 경일기 그런 거가.
어.
아, 또
그게 엄마가 얼마나 얘기를 했겠노.
대고 잡는가.
너 엄마 이렇게 어, 통달했다 이거 이제. 내가 아버지 더 이상 얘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을.
아니 근데 이제 세월이 가면 갈수록 더 위험하다 얘가.
아버지 대답하세요.
아버지 이제 먼 산보기 스킬.
어?
<laughs> 오, 싱가포르 특유의 특이한 건물들이 나오기 시작했어.
앞에 앞에 이렇게 티 나오긴 안 돼. 뒤로 뒤로. 그래도 옛날에 봤잖아 이거.
완전 두리안 같이 생겼는데? 이거 스타디움인가?
어머 어머니 힘들지 마세요.
이거 이거 이거. 벨란다 이제.
나 배 아파요.
<laughs> 조심하세요. 눌렀다 똥 나와요. <laughs> 오늘도 열이라는 포토킴. 음,
이 냉장고 상태 좋네요.
음.
이거
말레이시아 냉장고는 그렇게 안 차가워가지고 과일이 안 시원했는데. 음, 음.
근데
조금 전에 자몽 커가지고 그렇게 먹었어요. 에이, 못 그런 거. 아빠 자몽이 커서 그렇게 먹은 거예요. 내가 바보야, 알지.
아, 좀 나야 되는데.
그 아저씨 무슨 아저씨야. 왜 먹지, 그래.
음.
이거 없나?
고기 안 좋아요.
고기 낭만적이고 있다.
고기는 수박과 애플.
낭만이란 개를
저쪽 발 올려야지.
옆으로 올려, 한 발 올려, 한 발.
그렇지.
지옥이 인생샷 남겨주기 위해 온 가족이.
다리 펴야지. 어.
야, 다리 좀 저쪽으로 가자.
저쪽으로 해야지. 저쪽으로 가야지.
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갑니다.
다리는, 다리를 올려야지. 펴야지. 그쪽 다리는. 오른쪽 다리는 펴고, 위에 올려서.
<laughs> 저게 뭔 자세?
그렇지. 와.
애들 저 이슬람이랑 불교 중국 저,
저리 갔다고요?
그래.
아 맞아, 불교 절 같은 데였다.
그래. 사원, 사원에 들어갔다고.
갑자기 김진이 없어졌다.
절 잘 챙겼어야죠, 아버지.
아, 자꾸 니 혼자 안 따라오고 그래. 다 갔는데 지 혼자 안 따라왔대.
나는 감흥에 젖어가지고, 난 감상에 젖어가지고 사원을 구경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다 쌩 가버리고.
불교 스님 같은 거 봐.
알지. 사원 입구까지 다 같이 나왔는 것 같은데요.
맞아. 하나도 없는 기라. 진짜 없어. 나 기억나.
예쁘죠? 알록달록. 주치야 이거. 이게 무슨 건물 형식 이름이 있는데 무슨 히읗이었던 것 같은데 무슨 형식이더라? 아보카도 토스트, Ancient bowl.
이것이 배가 부르고.
아보카도 토스트 위에 재산나물 올린 맛. <laughs> 염. 아빠는 다 괜찮은데.
아빠 지금 배고파서 간다.
몰래 일렀다가.
와, 이렇게 맛없게 만들기 쉽지 않은데.
아버지
아니에요. 이거는 계란 수란에 hollandaise 소스. 이야, 이번 타자들은 좀 많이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?
김치 젤랐다.
아, 실패하지 않는 거 봐.
맛들이 왜 이렇게 다 오모, 오묘하냐? <laughs> 맛없다고 하기도 뭐하고.
맛없다.
<laughs> 여러분, 십구만 원이 나왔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싱가폴 물가 너무 살인적이다. 호달달, 호달달. 점심을 먹으러 왔었어요. 예. 싱가포르에서 꼭 봐야 할 거를 다 볼 수 있습니다. 가든스 바이 더 베이와 관람차와 <laughs> 저기 그 뒤로 보이는 마리나 베이 샌즈와 멀라이언 킹과. 주아, 창문 좀 내려봐.
야, 그래가지고 저 옆에가 저 식물원일까, 이거.
우, 이야,
야외도 이뻤고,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야외도 이뻤고, 실내도 이뻤고.
이야.
그래, 밤에 가자.
밤에 가서 또 이산가족처럼
그래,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그렇게 했다, 이거.
이산가족처럼 헤어져가지고 아빠 승질 이빠이 내고.
없어진 게 아니고 반, 반으로 쪼개졌어요, 팀이.
아들, 아들 무리가 없어. 서로.
차이나타운입니다. 세계 어딜 가든 있는 차이나타운. 우, 중국이다이. 차를 렌트하니까 내리지 않고 차 관광이 가능하네요. 약간 영화관 시점으로.
으악, 두리안 냄새! 끝인데요?
관광 잘했다.
예, 구경 끝.
됐나, 끝이가?
예.
냄새도 좋고, 음, 냄새까지 맡을 수 있는 포디 관광이었어요. 마사지. <laughs> 아플 것 같은 마사지.
차이나타운도 만난 기억이, 기억이 다 나네요.
예. 추억 되살리세요.
음.
그때 먹었던 맛있는 것들 되살리세요. 그럼 완벽한 여행이 됩니다.
그때 먹었던 맥주.
되살리세요. 어, 이쪽이었던 것 같아요.
그때 먹었던 맥주.
저쪽.
그때 봤던
그때 먹었는 맥주가 기억납니다.
맥주가 기억납니까? 니가, 니가 뭔 맥주를 먹었어요?
아빠가 한 입 주는 거.
아이고, 잘했습니다. 이 층 버스 지나갑니다.
우리 저기 앉아있었네, 그러면?
싱가포르 빅맥이 먹고 싶다는 지우개를 위해 여기서 햄버거를 시켜서
여기 클락키가 아니다.
이건 보트키네, 그래.
강변을 바라보며.
일로 좀 더 걸어야지. 클락키 나오지.
클락키고.
어.
아, 하여튼 이, 이 강변을 따라 쭉 있는 거야, 이거.
아빠 이거 언제요?
오래 됐겠지 뭐. 이천십팔 년에.
이천십팔 년도. 육 년 전이야, 이씨.
자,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제일 젊은 날입니다. 보고 브이 한번 하세요. 젊은 미련, 젊은 용준. 오늘이 제일 젊은 날입니다.
어, 땀내나.
숨은 엄마 찾기. 띠용. 사태거리를 가는 길입니다.
저 아저씨 왜 앉았는데?
아버지, 눈 두 개랑 입이 있는데요.
우리 또 실실, 어.
<laughs> 어, 진짜 못생긴 부부 같아요. <laughs> 각설이야, 각설이. 야, 여기가 사태골목이야? 저기가 아까 그 큰 푸드센터고, 여기가 사태골목.
야, 푸드센터 저거 대단하다.
맛있다 그래도.
약간 빌딩 숲 틈에서 먹으니까 좀 새롭긴 하네요.
오빠 오른쪽.
이 미, 비싼 싱가포르에서 그나마 싸게 먹으려면 이런 호커센터, 푸드센터에 오는 게 좋습니다.
아유, 맛있겠다.
뭐야 이게 거품 반.
좋아요. 저거 먹고 싶어가지고 먹으라.
추베르 추베르. 우와, 비주얼 폭발. 음, 확실히 그 말레이시아 야시장보다 부드럽긴 하네. 대박. 와, chili crab을 만들고 계십니다. 여기가 호커센터. 여러분, 여기가 제 최애 place 클라키입니다. 육 년 전에 저거 탔다가 죽을 뻔했어요. 저게 맨 꼭대기에 올라가서 자기가 스위치를 눌러야 떨어지거든요. 제가 눌렀는데 정말 숨이 멎을 뻔했답니다. 그리고 여기 무지개 빌딩 예쁘지요? 제 최애 place입니다. 클라클라 클라키. 아름다운 클라키.
왜 이렇게 잘 찍지 나? 내가 찍은 사진 좀 봐주세요.
오, 야, 유럽 같다, 야. 어, 그래.
왜 이렇게 잘 찍지 나?
어, 그래, 그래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어.
야, 너무 순간적으로 올라갔는데?
어.
와우!
와. 오. 거의 인간 탱탱볼이다. 모발, 모발. <laughs> 저 긴장감, 저기서 자기가 직접 눌러야 된다고.
오, 여러분들. 이야.
<laughs> 잘 있어라, 마리나 베이샌즈. 잘 있어라, 클라키. Goodbye, goodbye. 어머니의 싱가폴라 노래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
싱가포르, 싱가포르.
아버지, 아버지 싱가폴라 노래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 건 탈락이에요.
싱가포르, 싱가포르.
<laughs> 아, 민, 자기가 민망해서 웃으면 어떡해요. 탈락. 자, 김경.
난 여기 있는데 말라고.
아니, 싱가폴라 노래요.
그게 뭔 노랜데?
야, 내 싱가포르 괜찮거든.
다시 도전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시작해요. 싱가포르.
탈락입니다.
아, 침, 아, 뭐.
<laughs>
침이 이까지 치는데, 아.
김지우.
야, 내 싱가포르가 어땠어?
<laughs>
혹시 웃기시네, 이거.
여러분, 마지막으로 수목원에 왔어요는 사실 여기 공항이에요. 창이공항 터미널 일 번에 오시면 이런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. 약간 완전 공항이 아니라 쇼핑몰 수준인데. 자, 여러분 마지막 인사해주세요. 안녕. 여러분 인사해요. 안녕. 지욱씨, 지욱씨도 인사해요. 얼른 손만 까딱하세요, 빨리. 안녕. 아버지 안녕 해주세요. 안녕. 안녕.
너 아버지 갔어요.
빨리 안녕.
아.